골라보는.
닫아보고.
예쁘다. 뭐가 좋아요? 뭐가 좋아요?
선택해보세요.
뭐가 좋아요? 아, 저 상관없어요, 진짜로.
저 이거예요.
아, 그래, 가운데 거. 아, 좋아, 좋아. 가운데 거. 컬러로 하라고 했으니까.
좋아요.
오!
어? 벌써?
강면, 여기다, 여기.
이거예요?
어, 여기.
이건가, 이거, 이거.
어.
찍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우와!
아, 여기 가운데를 봐야 되는구나.
네, 여기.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
어우, 예뻐, 예뻐. 어, 눈 감았어. 떴어, 떴어, 떴어.
예.
떴어.
<laughs> 여기 작게 홍보 쓰고 있는 거 아세요?
어.
매주.
아, 오, 우와. 네. 시청 많이 해주세요. 안녕.